세 번째는 삼성전자로 향합니다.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거액의 손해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배심원단은 삼성전자가 OLED 기술 특허를 침해했다고 판단했는데요. 배상 규모는 약 이천칠백사십억 원, 그야말로 부담이 만만치 않은 금액이죠. 이번 판결은 미국 텍사스 연방법, 연방법원에서 내려졌습니다. 배심원단은 삼성전자가 픽티바 디스플레이의 특허를 침해했다고 봤습니다. 핵심 쟁점은 OLED 디스플레이 성능 향상 기술이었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스마트폰과 티비, 웨어러블 등 주요 제품이 대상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미국 내에서 특허 소송의 중심지로 불리는 마셜 법원에서 또 한 번의 대형 사건이 나온 셈이죠. 소송은 이천이십삼 년 픽티바 측이 제기했습니다. 픽티바는 자사의 OLED 관련 기술이 삼성 제품에 무단 적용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즉각 반박했죠. 해당 특허는 이미 효력이 없고 기술 자체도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배심원단은 픽티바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이번 판결로 삼성전자는 총 일억 구천백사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칠백사십억 원을 배상하게 됐습니다. 픽티바 측은 지식재산권의 강점을 입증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기술력뿐만 아니라 특허 보호 체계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강조한 거죠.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금전적인 배상이 아니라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 속에서 특허 리스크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특히 미국 내에서의 특허 소송 리스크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픽티바는 아일랜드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모회사인 키페이턴트 이노베이션즈는 특허 licensing 전문 기업이고요. 이천 년 초에 조명기업 오스람이 상용화한 OLED 기술을 기반으로 수백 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전 세계 전자제품 제조사를 상대로 특허 사용료 협상을 이어왔습니다. 이번 삼성전자 소송은 그중에서도 규모가 큰 편에 속합니다. 텍사스 마셜 법원은 특허 소송의 hot place로 불리는데요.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의 특허 분쟁이 자주 이곳에서 벌어집니다. 배심원단 중심의 판결 구조이기 때문에 배상, 손해배상 규모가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성전자로서는 예견된 리스크였지만 결과는 예상보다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한 번의 패소가 향후 다른 소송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오엘이디는 삼성전자의 핵심 기술축입니다. 스마트폰과 티비, 노트북, 웨어러블까지 광범위하게 적용돼 있고요. 이 때문에 이번 사건은 단순한 법적 분쟁을 넘어서서 기술 신뢰도와 브랜드 이미지에도 파급을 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즉각 항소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사 측은 판결에 동의할 수 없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미국 내에서 특허 생태계의 변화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특허권자 중심의 판단이 강화되면서 글로벌 기업들의 소송 리스크가 확대된 거죠. 특히 에이아이와 디스플레이, 배터리 등 첨단 산업 전반에서 비슷한 분쟁이 잇따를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지식재산권 확보가 곧 시장 지배력으로 이어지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그만큼 한국 기업들의 특허 전략 재정비 필요성도 커졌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판결이 삼성전자 주가의 단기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을 제기하는데요. 다만 소송 결과가 즉시 재무제표에 반영되진 않습니다. 항소 절차를 거치면서 최종 배상 규모가 줄어들 가능성도 있고요. 하지만 글로벌 브랜드 신뢰도 측면에선 이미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분석입니다. 투자 입장에서는 기술 경쟁력보다 법적 리스크가 새로운 변수로 등장한 거죠. 삼성전자가 OLED 시장에서 애플과 디스플레이 그리고 비오이 등과 경쟁 중인데요. 이번 사건으로 경쟁사들이 간접적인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미국 내에서 공급망을 강화하려는 삼성전자의 전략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패널 공급 계약이나 신규 프로젝트 협상 과정에서 리스크 프리미엄이 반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기술력과 함께 특허 방어력이 경쟁력의 핵심으로 부상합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이번 사건은 단기 악재, 중장기 과제로 보입니다. 배상액 규모는 제한적이지만 특허 분쟁이 반복될 경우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이죠. 다만 이번 이슈가 OLED 산업 전반의 기술 경쟁을 자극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향후 자체 특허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는 삼성전자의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 이번 사건을 리스크이자 기회로 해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